초음파 가습기 중에서도 루멘 대용량 듀얼 저소음 초음파 무드등 탁상용 USB 미니 가습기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 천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하루 종일 촉촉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어 자주 물을 채우지 않아도 되고 듀얼 분사로 빠르고 고르게 가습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소음이 거의 없어 밤이나 작업 중에도 방해받지 않으며 은은한 무드등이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줍니다. USB 전원 방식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정이나 사무실 모두에 완벽하며 세척도 간편해 위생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실용적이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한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